안녕하세요, 토리닭입니다. 토리도리도리 닭. 네, 오늘은 좀비고로 게임하려 합니다. 근데 이 스킨은 제작자분 스킨인데 바로 아도니스님이시라는 아주 위대하신 분이신데, 네, 위대하신 분인데 만우절이라고 판매를 하고 있어요. 정말 좋죠. 아주 자연스러워. 정말 자연, 어? 뭐지? 노래는 뭐지? 뭐지? 괜찮은데요? 아주 괜찮으니 이걸로. 와, 이게 뭐야? <laughs> 이길 수 있을 겁니다. 아니, 이겨야만 해요. 다섯 번 찍기는 싫어요. 아우, 근데 메딕 누군데 이렇게 게임을 못해? 아, 저거, 그거, 진정 안 눌러갖고. 아, 메딕이 누구지? 이거 누구야? 닭띵TV라는 반장. 더럽게 못하네. 네, 전 좀비고 더럽게 못합니다. <clears throat> 전 어리석었어요. 예, 어리석었다. 누구 나간 것 같은데 맞지? 오케이. 옆뒤에 나오신 분은 제가 따라갈 수 없는 분이신데. 홀랄랄랄랄랄랄랄랄. 함.
일단 이게 하기 없네. 이렇게 된 이상 그건 치면 안 돼요. 그건 치면 안 돼요. 흑역사가 나와 있습니다. 그 흑역사가 나와 있어서 안 돼. 흑역사. 그 흑역사 때문에 치면 절대 안 되는 건데. 이거요. <laughs> 자연스럽게 그냥 뭐야 이게 뭐야 이거. 구독 안 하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저는 구독자 벌려고 하는 게 아니라서. <gasps> 좀비다. 제가 보통 하는 게 좀비 옆에서 룰루랄라 하면서 호룰룰룰 하면서 뾰룰룰룰 하면서 걷는 거예요. 이렇게 좀비가 가고 있으면 이렇게 옆으로 같이 가면서 가다가 죽은 적이 있었는데 패턴 이해를 못해가지고 소리 좀 줄이는 게 낫겠죠? 이 정도는 나을 겁니다. 제 실력. 이 좀비, 아! 오지마! 아, 이거 좀비 못해. 아유, 아유. 나나라, 야. 아유, 여기 또 생겼네, 부상자가. 아니, 이럴수가. 피카츄였어. 가라, 메디봇. 어흠.
나 인기가 많네. 와, 나 인기 많다. 와, 나 인기 너무 많아. 많아도 너무 많아, 이거는. 아이쿠야, 먹었어. 일단 이 게임을 하면 인기가 많아져요. 키 크고 몸치 큰 사람들이 와서는, 뭐야. 이거 더 오는 그 사람 없어. 와, 어디 계신 거야, 이분? 이거 안 뜨고 있는데? 뭐지? 뭐지, 뭐지, 이게 뭐지? 살아나라야. 제가 봤을 때는 렉이 정말로 심한데, 옵티파인 이걸로 보면, 아, 옵티파인, OBS로 보면 얼마나 렉이 더 많이 걸릴까 생각하고 있어요. 일단 이게 제가 처음으로 편집한 영상이기도 하고 해서 기쁘네요. 이 좀비는 그냥 터져요. 근처로 가면 터져요. 그냥 팡하고 터져버리는 정말 무서운 친구죠. 아, 이거 렉을 줄이려면, 사람이 죽었어. 으차, 주사기를, 와우! 그래서 이렇게 근처로 가면 이렇게 보라색으로 하면서 이렇게 팡 터져요. 총 9칸의 관역 공격을 하는 정말로 무서운 친구입니다. 앞장서시죠? 할 수 있어. 그리고 이 게임에서는 엠블럼이라는 정말 재밌는 요소도 있고, 한번 한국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이시라면 한번 꼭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국 게임이라고 치기엔 너무 퀄리티가 좋은 이 게임. 하지만 렉이 좀 있죠. 게다가 지금 저는 이게 렉이 또 심할 거예요. 지금 제 영상 보고 아, 이 게임 이렇게 렉이 심한 게임이구나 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진짜 플레이해보시고 렉이 그렇게는 심하지 않네라고 생각하시는 게 더 나을 겁니다. 살아나라요. 우와, 여기로 지나가면 좀비의 진격이라면서 좀비가 나오는, 얍. 멈춰라. 멈춰라. 저도 잘 몰라요. 왜 안 맞는 거지? 너 치료받아야지, 좀비들아. 주사기 한 대만 맞자. 이렇게 어떤 스테이지들은 이렇게 어떤 특정한 물건을 부셔야 갈 수도 있는 게 있습니다. 어느 데는 아예 이걸 안 부시면 길이 막혀가지고 못 가는 데도 있고, 이게 에피소드라는 것도 있고, 이 게임은 정말로 할 게 많은 요소입니다. 일단 전 빠져있죠. 일단 첫 번째, 여기서, 아, 네, 왜, 여기서 옆쪽에 나오는 그 작은 좀비가 소녀 좀비라는 좀비인데, 대처를 못하면 좀 살기가 어려울 거예요. 갔다 와. 아, 렉 걸려. 아, 렉 걸려. 아, 안 돼. 안 돼. 오지마. 빠른 판단. 이렇게 교장실 열쇠를 획득하셨습니다라고 뜬 거는 이제 이걸 얻어야 뚫을 수가 있는 그런 구역이 있어요. 침착하게 이렇게 한 바퀴. 뭐야, 왜 어? 그냥 볼일 안 볼 건데. 난 볼일 안 볼 거야. 그래서 교장실 열쇠라는 건 진짜로 열쇠처럼 생겼어요. 이거는 easy, normal, hard mode가 있는데 이 종류의 게임은 또 여러가지 게임이 있습니다. 이거는 진격의 좀비 2라는 게임이고, 그냥 이지는 정말로 이지예요. 시간이 2배가 됐고 좀비들은 피가 반값이 됐으며 정말로 좋습니다. 네, 그냥 좋아요. 근데 지금 깨면 방송 분량이 약간 좀 그러거든요. 하고 몇 판 한번 플레이를 해보죠. 그럼 전 스킵을 안 눌러야 됩니다. 알라, 아직도 살아있는 청동석 그 녀석이 어떻게 이곳에 여러분을 그냥 돌려보낼 수 없겠군요. <clears throat> 아, 잠깐만, 이거 목소리 성대모사 하려 정해놔야 됩니다.
아, 오지마.
구경해야지. 알아봐라.
계단으로 갑시다, 여러분.
아, 근육이 따라! 아, 근육이야! 아, 근육 너무 좋아.
뭐야, 벌써 피가. 이거 뭐 했다고, 이렇게. 자랑스러운 우리 좀비가. 아, 그래, 잘했어요, 학생 여러분. 껄껄껄껄. 여러분은 최선을 다했어요. 그러니 후회 없이 편히 쉬도록 하세요.
안녕, 난 친구해.
응? 뭐지?
안녕이야. 난 오징어라 해. 오징, 오징, 오징. 오징어 킥. 오징어 발차기. 손이 심한 발이라고 해.
어리석은 유저. 잠깐 이제 클레이스니 할 게 없잖아. 저기요. 예. 이런 방송 분량이 안 나오는데. 빠른 중퇴.
어떻게 끝마쳐야 되지? 여러분, 이거 어떻게 끝내는 게 좋을까요?
네, 끝났습니다, 여러분. 이제 나가시면 되고요. 네, 나가시면 됩니다. 근데 진짜 할게, 이제 뭐라고 끝마쳐야 될지. 뭐라고 끝마쳐야 잘 끝마쳤다고 칭찬받을까요? 그래도 20분은 맞춥시다. <laughs> 그럼 대난투라는 모드 한번 가보죠.
어리석은 유저가 한 명, 두 명, 세 명. 잠깐만. 내가 직접 방을 파야 되잖아. 너무 자연스럽게 눌렀어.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끝!